부산대학 근처에 위치한 톤쇼우에 다녀왔습니다. 톤쇼우는 부산에서 유명한 일본식 돈가스집으로 광안점과 부산대점이 있습니다. 예약의 경우 부산대점과 광안점 모두 테이블링 어플로 할 수 있는데 광안점은 10초면 끝나지만 부산대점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. 메뉴는 버크셔 K 로스카츠와 에비산도, 카레를 주문하였습니다. 버크셔 K는 지리산에서 키운 순종 흑돼지로 이 메뉴를 주문하면 저온에 한번, 고온에 한번 튀긴 후 구워줍니다. 첫 입을 먹으면 은은한 숯불향이 기분 좋게 들어오고 튀김옷은 두껍지 않지만 바삭합니다. 고기도 육즙 가득 촉촉한 완벽한 돈가스였습니다. 첫 입이 너무 맛있었어요. 사실은 첫 입 이후로는 숯불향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. 첫 입의 경험을 위해서라도 버크셔 K 메뉴 추천드립니다. 돈가스는 바삭한 튀김옷이 고기와 전혀 분리되지 않아 끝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함께 내어주는 트러플 소금은 향이 조금 약해서 그냥 말돈 소금이 더 좋았어요. 카레는 안 시키면 조금 심심하죠? 평범해요. 에비산도도 튀김은 잘해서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그런데 돈가스에 비해서는 조금 체급이 떨어지네요. 톤쇼우는 부산에 왔다면 테이블링 어플을 통해 방문 시도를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